유하. 자, 제가 오늘 해볼 것은 섀도우입니다. 다크나이트가 계승하면 섀도우가 되고요. 조건은 60레벨 이상, 기술 개방 완료 후 섀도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섀도우의 특징은 날카롭고 치명적인 흑장미고요. 공격 타입은 근거리입니다. 정령을 소멸시키고 파괴하는 것에서 힘을 얻는 섀도우가 그 힘을 태도에 담아 공격하고 눈앞의 모든 것을 잿더미로 만든다고 합니다. 자, 섀도우 스킬부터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할퀴는 광기, 계열은 아이브 쓰고요. 출혈, 공격 감소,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2회 공격인데 두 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 4번까지 공격 가능해요. 하나, 둘, 셋, 4번까지 공격 가능하고요. 자, 반만 채워졌을 시 두 번만 가능합니다. 다 채울 시 4번, 다 채우지 않을 시 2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요게 이제 할퀴는 광기였습니다. 두 번째 운명의 수레바퀴. 이 아이는 이제 슈퍼 아머가 달려있고요. 타격 성공하시면 넉다운입니다. 그래서 공증, 범위 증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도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하실 거예요. 자, 제가 한번 R이랑 아이브를 무기를 빼고 한번 실험해 볼게요. 자, 일단 아이브로 때린 결과는, 자, 봅시다. 8300, 8000까지 터지네요. 자, 마지막으로 한번 더 확인해 볼게요. 8200 이런 식으로 터지네요. R로 한번 볼게요. 과연 R은 얼마나 터질지. 데미지가 8500, 8700. 자, 다시 9000까지 뜨는데 R이. 자, 다시 한번 더 8900, 8900. 다시 한번 더 마지막 9500까지 뜨네. 자, 마지막 한 번 더. 오? R이 더 잘 뜨네요. 자, 계열은요 R이랑 아이브랑 똑같이 했습니다. 10%로. 저는 그럼 이거 R로 바꿀래요. 자, 그러면 이제 집행은 집행 넣고 R로 한번 해볼게요. 띄우기 있고요. 공증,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있습니다. 집행 한번 봅시다. 아, 저기 위에 때문에 못 봤어. 아, 이거 쿨타임 좀 길다잉. 다시 7200.
크리티컬 <laughs> 말고 데미지가 궁금하단 말이야. 최고 뜨는 것만 얘기할게요. 7700까지. 자, 아이브는 6900, 6500. 확실하게 R이 좋은데? 다시 R 7300까지 떠요. 반복되는 말살입니다. 반복되는 말살은 최대 4회 공격, 타격 성공하면 띄우기, 그 다음 출혈, 방어력 감소, 최대 사용 횟수 증가, 범위 증가가 있습니다. 탕탕 이렇게 이제 썰 수 있네. 다시 탕탕탕탕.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탕탕탕탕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 반복되는 말살입니다. 탕탕탕탕. 오케이. 공습. 슈퍼 아머와 기절이 있네요. 방어력 증가와 출혈이 있고요. 자, 공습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습 뻥 끝. 이거는 영락없는 PVP. 펑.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더 마지막 탕. 자, 이젠 암흑탄. 암흑탄은 경직 있고요. 최대 공격 2회입니다. 그리고 달린 옵션이 보자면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방어력 감소가 있네요. 자, 빵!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더 빵! 이런 식으로 이제 암흑탄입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저기 위에 거 빵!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 카마 실비아 창. 전방 가드가 있고요. 넉다운 있습니다. 타격 시 마력 회복 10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있습니다. 이속 감소 있고요. 여기에 이제 생명력 회복이 있네요. 생명력 회복은 카마 실비아의 참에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저는 라브리프 쓰겠습니다. 라브리프로. 자, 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더. 이런 식으로. 좋아, 좋아. 또 쭉. 와, 좋아, 좋아. 좋은데? 자, 이런 식으로 다시 쭉. 이런 식으로.
자, 다시 쭉. 자, 제가 다시 투력이 올라간 이유가 아까 계열 확인하려고 아이브랑 R이랑 자살할 때 <laughs> 어떤 게 센지 확인하려고 제가 잠깐 무기를 뺐거든요. 10% 맞추려고. 네, 그리고 다시 끼웠습니다. 자, 다시 탕, 탕 이런 식으로 이제 카마 실비아의 참 있고요. 칠흑의 잿더미 있습니다. 칠흑의 잿더미는 저는 라브리프 쓰고요. 치명타 확률 증가, 이속 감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슈아 달려 있고요. 타격 성공하면 넉다운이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볼게요. 탕! 오, 좋아. 다시 한번 더. 여기 위에 거. 멀리 안 나갑니다. 자, 여기 옆에 건 하나 죽었는데 여긴 안 죽는다. 다시. 마지막! 요게 이제 칠흑의 잿더미입니다. 베드리의 광기도 저는 라브리프 씁니다. 베드리의 광기는 슈퍼 아머, 그리고 타격 성공하면 띄우기, 그리고 이제 방어력 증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이렇게 있습니다. 팡! 범위 스킬이네요. 범위 스킬. 팡! 이렇게 팡! 이런 식으로 이제 있고요. 디르의 광기입니다. 영 포식 이렇게 있고요. 이제 한번 정령이 스킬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킬 쭉 누르시면은 이거 게이지 채워지는 거 아시죠? 저는 반밖에 없어서 안 채워졌고요. 자, 두 번째 스킬 보여드릴게요. 빵! 요게 이제 두 번째 스킬입니다. 사냥 같은 경우에는 할퀴는 광기, 집행, 공습, 카마 실비아의 참, 그리고 베드리의 광기를 쓰고 있고요. 요거 한번 사냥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어째 레이븐보다 더 시원시원하다 얘가.
자, 이런 식으로 있고 좀 넓은 맵에서는 약간 좀 기동성이 떨어지긴 한데 잘 잡네요. 좁은 맵에서는 완전 날아다니겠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사냥 영상 있고요. PVP skill tree는 제가 이제 제 멋대로 한번 짜봤는데 공습, 칠흑의 잿더미, 베드리의 광기, 카마 실비아 창, 정령 포식, 운명의 수레바퀴로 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이니시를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암흑탄을 넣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는 암흑탄을 넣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슈아가 달려있지가 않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타이밍을 잘 못 맞추겠더라고요. 차라리 돌진하는 게 낫지. 그래서 일부러 암흑탄을 안 넣고요. 암흑탄으로 이니시를 거시는 분이 있고요. 저는 이 전방가드 있죠. 상대방이 나한테 들어올 때쯤에 전방가드 써가지고 칠흑의 잿더미, 베드리의 광기로 이제 때리는 식으로 갈 때도 있고요. 아니면은 공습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제 칠흑의 잿더미, 베드리의 광기 쓰고 이제 전방가드로 막아주면서 딜을 넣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본인 취향에 맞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저가 좀 자주 애용하는 트리는 전방가드로 타격을 때려서 눕힌 다음에 요 칠흑의 잿더미, 베드리의 광기를 꽂고 이제 마무리 짓고 하고 있는데, 뭐 공습으로 들어가시거나 아니면은 암흑탄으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암흑탄은 거리를 잘 알아야지 이게 맞지 않지, 뭐 팔라딘이나 갑자기 이니시 걸어오는 캐릭터들 있죠. 그 캐릭터들한테는 좀 쥐약이어가지고 저는 암흑탄은 아예 뺐어요. 괜히 손가락 미스나가지고 잘못 누르면은요, 아 이거 그냥 맞거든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섀도우 계승 영상이었고요. 편으로는 PVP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아, 근데 요새 PVP가 패치하고 나서 개판이거든요. 나보다 너무 높은 투력들을 만나서 지금 밸런스가 많이 붕괴가 됐어요. PVP 영상은 제가 이 지금 6900 투력으로 만날 수 있는 분들이랑 만나서 그 부분만 한번 올려보도록 해볼게요. 막 7000 차이나고 5000 미만인 분들은 잡아봤자 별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